자, 리더 스피치인데요. 사파이어 이상 사장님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세요. 엄태욱 사장님, 김동호 사장님, 손수빈 사장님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사파이어가 맨 앞에 서주시고요. 그 뒤에 에메랄드 서주시고요. 아니, 저쪽 끝, 손수빈 사장님부터 시작할게요. 네. 리더 스피치네요. 자, 시작하세요. <laughs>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사파이어 손수빈입니다. 오늘 조금 아쉬운 게 바로 위에 스폰서님이 자리를 못 하셔가지고 조금 아쉽긴 한데 원래 무적의 4인방이거든요, 저희는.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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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저희 스폰서님이신데 자리 같이 못 하셔서 좀 아쉽고 블랙 하셔야죠, 당연히. 그 얘기로 한 거고 부산 다시 한번 일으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부산에서 사업하고 있는 사파이어 김동호입니다. 지금 비록 사람을 <clears throat> 파트너님 다 많이 안 오셨지만 지금 손수빈 사장님이 블랙, 저는 더 크게 좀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더 단합에 대해서 우리 저희 파트너하고 지금 얘기를 지금 다 하고 있는데 아마 엄태욱 스폰서님이 좀 힘을 실어주신다면 더 크게 안 가겠나 싶어요. 이거를 얘기하러 지금 나왔습니다. 눈빛 보이십니까?
화이팅!
가능하겠습니까?
화이팅!
좀 더 크게 주십시오.
안 됩니다!
대표님이 보고 있는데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까? 자, 미리 숨지 않고 우리가 열심히 부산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부산에서 사업하고 있는 사파이어 에이전시 엄태웅입니다. 예, 오늘 많이 못 오신 파트너 사장님도 계시고 한데 참 파트너들 앞에서 참 부끄럽습니다. 저는 지금 네트워크 회사가 세 번째인데 저는 이 선택하기까지 LSP를 선택까지 참 많이 고민을 하고 마지막으로 제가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선택한 회사이기 때문에 절대 포기라는 없습니다. 포기라는 건 없고 비록 많이 같이 하지 못한 파트너들이 없어서 좀 아쉽지만 다음 저희들이 원데이 세미나 때는 다 같이 참여해서 더 큰 비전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리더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면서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에메랄드 에이전시 최인주입니다. 뜻깊은 오늘 800일을 맞은 부산 세미나, 예, 너무 가슴 설레이는 하루였고요. 그래요. 모두가 다 처음에는 정말 열정적으로 미친 듯이 달리거든요. 그러면 사업 시작하고 6개월 이내에 내가 찍은 최고 직급이 아마 나의 열정의 값인 거예요. 근데 하다 보면 저는 이제 800일이 됐잖아요. 누구한테 알리지? 라는 생각이 올 정도로 인맥이 어느 정도 정책이라는 게 올 수도 있어요. 예, 근데 우리 사업이 좋은 건 뭐냐면 누구나가 기본만 하면 되거든요. 내가 사업자, 사업자 2명 추천. 이게 정말 똑같이 복제만 이루어진다라면 아까 김창희 스폰서님께서 레그 그림 네 바퀴가 아니라요. 그게 한 제가 그런 플랜 짜는 걸 좋아하는데 해봤더니 6바퀴, 7바퀴면 크라운을 가던데요. <laughs> 근데 이게 이론상의 얘기고 이론과 또 현실은 많은 차이가 또 있고 사람과 또 사람이 내 맘 같지 않고 그렇잖아요. 제가 800일 동안 저 역시도 안 힘든 적이 없다라고 하면 그건 거짓말이에요. 예, 저 역시도 힘든 적이 있었고 그럴 때가 있었는데 그때마다 정말 제가 봤던 건 김창희 스폰서님이에요. 한결같이 단 한 번도 힘든 내색 없이 아유 우리 사장님 잘하고 계십니다. 에너지 뿜뿜. 예. 우리한테 김창희 스폰서님이 함께 하고 있는 한 이 부산이요 잠깐 잠깐 멈칫할 수는 있지만요. 멈칫한 만큼 발돋움해서 더 멀리 뛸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예. 저 역시도 엄마가 병원 생활을 하면서 8살 아이를 봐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정말 매달 세미나 부산 못 온 게 정말 마음이 아팠어요. 근데 오늘 여기 와서 그간 못 봤던 사장님도 얼굴 뵙고 특히나 또 권선영 사장님 왜 이렇게 이뻐지신 거예요? <laughs> 깜짝 놀랐어요. 따님 오신 줄 알았어요. 예. 최대한 매달 부산 세미나에 빠짐없이 참석하도록 더 노력할 거고요. 사장님들의 멋진 성공 응원드리겠습니다. 함께 뛰겠습니다.
차렷! 경계! 들어가시면 됩니다. 다이아몬드, 블루 다이아몬드 사장님 앞으로 나와주세요.